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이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 팔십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Convenience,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투, Signature Design Selection 원, 그리고 이 열 컴퓨터 옵션, 그리고 전실 사륜까지 이렇게 가득한 옵션이 모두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짧은 주행을 하고 온 만큼 그만큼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쁘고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외장 색상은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태즈만 블루, 그리고 실내 색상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자신 있는 가격 삼천만 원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깨끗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색상은 말씀드린 것처럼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그리고 정말 예쁜 태즈만 블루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먼저 본넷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스톤 칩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본넷 상태도 보실 수가 있고요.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짧은 주행을 하고 온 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환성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그릴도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진 만큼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고 후에도 고객님들 더욱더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모두 완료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십구 인치 멀티 스포크 휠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마쳤습니다. 그래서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내장 모두 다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과 실내 모습을 살짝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개방감 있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색상은 많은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준비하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고급 연한 재질의 가죽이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엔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이 열 컴포트 옵션까지 있다 보니까 이 열 또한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이 편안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만큼 소프트 클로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도 깨끗하게 준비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웅장하게 준비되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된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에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저 우측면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멋지게 준비된 상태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는 작은 흠집이 조금씩 있습니다. 하지만 출고 전에 제가 깨끗하게 휠 복원해서 판매할 예정이니까 차량 외관과 차량 컨디션만 먼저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도 보시면 여기는 작은 까짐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고급스럽고 매력적인 색상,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 출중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만큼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때문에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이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조수석 뒤 휀다와 그리고 리어 패널만 단순하게 교환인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부분 이외에는 다른 데미지는 전혀 없고요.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단차 이색까지 전혀 없다 보니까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그리고 멋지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 또한 모두 무난하게 그리고 넉넉하게 받으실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그리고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하게 잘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운전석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고급스러운 연한 재질의 가죽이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사용할 만한 도입 부분도 보시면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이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리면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정확하게 육만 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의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그리고 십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짧은 주행만큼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그리고 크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들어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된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더욱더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완료했고요. 그래서 품질 보증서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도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더운 여름철에는 이렇게 선루프를 열고 주행하신다면 더욱더 개방감 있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운 겨울철에는 선루프는 닫고 커버는 열고 주행하신다면 추운 겨울철에도 더욱더 개방감 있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점 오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화면의 차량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도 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선명한 화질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터치식 공조 패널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가득한 옵션들 모두 편안하게 조작도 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한 개, 카드키 한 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다이얼 전자 기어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고요. 가득한 옵션들까지 모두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도 없을 정도로, 그리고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실내 클린까지 모두 완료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리겠습니다. 주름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시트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대시보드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가득한 옵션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신차 보증 또한 그만큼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짧은 주행만큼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보여드리기 앞서 소프트 클로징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고객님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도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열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 모습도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추가되어 있는 만큼 고급 가죽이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사용이 많은 도입 부분에 오시면 주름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클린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인 만큼 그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돌아와서 이 열 armrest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이 열 컴퓨터 옵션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이 열 또한 편안하게 더욱더 즐겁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popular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 또한 따로 사용할 수 있는 터치식 공조 패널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 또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열에서 바라보는 파노라마 썬루프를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철에는 썬루프를 닫고 커버를 열고 주행하신다면 이 열에서도 더욱더 추운 겨울철에도 개방감을 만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철에는 썬루프를 열고 주행하신다면 더욱더 그만큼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열 모습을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연한 재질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그리고 좌석 뒷부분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도 출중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가격까지 준비해서 소개되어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주시고 판단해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이 점 오 터보 사륜 올뉴 G 팔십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은 출중하지만 가득한 추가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Popular 패키지, 파노라마 선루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 그리고 Convenience, Driving Assurance 패키지 투, 그리고 이 열 컴퓨터 옵션, 그리고 전세 사륜까지 거의 풀옵션급 가득한 옵션이 모두 추가 장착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주행거리도 약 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짧은 주행만큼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지만 이 차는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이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조수석 뒤 휀다와 그리고 리어 패널만 단순하게 교환인 차량입니다. 지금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려도 단차 이색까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부분 이외에는 다른 데미지가 전혀 없다 보니까 모두 무난하게 신차 보증 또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정말 자신 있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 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